저는 아이디어로 사회를 바꿔나가는 혁신 활동가입니다.
저는 지하철 및 공공기관 실내 공간을 모델링하는 3차원 실내지도 구축가입니다.
육아 상담이나 보육 관련 정보들을 제공해드리는 우리 동네 보육반장이에요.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지역사회에 제공함으로써 보람도 느끼고요.
저의 커리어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
서울형 뉴딜 일자리를 통해서 개인과 사회가 조금 더 행복해지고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.